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나는 농부여입니다. 제가 사용하는 농약이나 이 마늘 전문단지에서 사용하는 농약을 좀 공개해 달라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농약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특정 제품을 광고 선전하는 것 같아서 망설였는데 뭐 이해해 주시고 제가 이런 농약 사용한다는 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디스 살림꾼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 녹병하고 잎마름병, 흑색 썩은병 약을 쓰는 그 방지하는 데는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카디스가 경제적으로 좀 낫기 때문에 카디스를 씁니다. 세균탄 이게 물건입니다. 이게 옥솔린산하고 발리다마이신이 두 가지가 합성된 제품입니다. 제가 요걸 갖다가 무름병하고 잎집 썩은병 약으로 이제 쓰고 있습니다. 말루포는 응애와 고자리파리 요걸 이제 말루포를 썼는데 작년에 한번 치고 올해 두 번 쳤습니다. 뭐 전착제는 아무거나 써도 되겠죠. 나라크를 저는 갖다 놨는데 전착제를 많이 넣고 쓰면은 한 20일 정도 뭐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. 이 약효를 원래 두 번 쳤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쓰는 농약이니까 여러분도 참고만 하시고 특정 제품을 광고 선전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